조그마한 가방, 어 뭐야 대박. 초코 나무숲이네. 이게 조그마한 가방이고요. 조여서 하는 건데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미니 복주머니 가방이고요. 딸기 초코 느낌. 두 컬러 다 너무 귀여워요. 이걸 넣는 것 같고 지갑이거든요? 근데 지갑? 지갑은 아니고 아 다이어리인가? 그냥 지갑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미니 다이어리인가 봐요. 포카도 넣기 딱 좋겠다. 이렇게 꼭 별 이렇게 있습니다. 삼공 다이어리입니다. 얘는 음, 이런 그냥 슬리브인데 안에 패드가 있네요. 이거 뺄 수는 없나? 패드를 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그냥 기본 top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신축성도 좋고. 이렇게 약간 버튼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예쁩니다. 이거는 볼레로에다가 이 top을 하는 건데 어, top이 진짜 무자비해. 그냥 top, top이네. 핑크 앙고라 스타일이에요. 되게 보들보들해요. 이렇게 top이 있고요. 저는 패드 없는 걸 사실 선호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화이트 컬러고 얘는 단추를 풀 수가 있긴 한데 디테일 그냥 그런 거여가지고 얘는 조금 얇아서 겨울엔 좀 그렇고 여름이나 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레이스로 되어 있고 또 그냥 기본입니다. 질이 되게 좋은데? 어, 재질이 진짜 톡톡한 재질인데 겉 되게 괜찮거든요? 되게 부드럽고 재질도 되게 두꺼워요. 오, 진짜 괜찮은데? 진짜 엄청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이렇게 기본 화이트랑 이렇게 초코 컬러 브라운이랑 얘도 똑같이 부들부들한 재질이고요. 이건 좀 다른 데서 산 건가 봐요. 이거는 조금 짧은 그레이 목폴라고 얘도 되게 겨울 재질이어서 엄청 톡톡한 재질입니다. 그레이도 샀고요. 가을 다 지났지만 산 떡볶이 코트입니다. 숏 코트고 오, 괜찮은데? 근데 이거? 재질이 엄청, 엄청 괜찮아요. 네, 에이블리에서 봤던 것들보다 괜찮은데. 이게 따뜻할... 가을에 근데 가을용이에요, 완전. 아닌가? 겨울용도 따로 있나? 아무튼 그런 떡볶이 코트입니다. 응? 뭐야, 생각보다 따뜻해 보이네. 완전 무슨 약간 아이스크림 같은? 약간 아이스크림 같은 니트고 그냥 기본 니트예요. 이렇게. 오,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목폴라랑 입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니삭스인데 음, 귀엽죠? 라떼 갸루 스타일 땡땡이 니삭스입니다. 완전 귀여워요. 완전 귀여운 도트백이에요. 고양이로 되어 있어, 지퍼가. 이렇게. 지퍼가 고양이로 되어 있고 약간 핀터레스트 깔인 것 같아. 그죠? 내부는 그냥저냥 되어 있고 이렇게 지금 이 룩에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귀여워요. 이건 더 좀 작은 건데 좀 귀여운데? 응, 얘는 이렇게 그냥 되어 있고 어, 얘는 더 귀여워. 얘는 더 조그만하긴 하거든요? 근데 귀여워. 이렇게. 완전 라떼 맛 가득인데? 여기에다가 여기 이렇게 딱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어울린다. 이 쓰리디 스티커 있잖아요. 입체 스티커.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 사고 싶었는데 유령이랑 그리고 동물이 왔습니다. 귀여워. 스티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왔나 봐요. 롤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그냥 내가 잘라 쓰는 그런 건가 봐. 그냥 이렇게. 응. 이렇게. 일단 같은 브랜드인 것 같은 요거는 잠시만. 이렇게 얘는 두 개가 같은 그거 같아요. 이렇게. 이 네모 스티커. 이렇게 디자인 이렇게 있고, 아, 패키지가 예쁘네. 짠. 아, 귀여워. 귀여운 스티커입니다. 어, 달력 그런 데다 하면 딱 좋겠다. 귀여운데. 경품이에요. 미니소. 하치와레.
<laughs> 근데 좀 진짜 짝같이 생긴 하치와레 같이 생겼네. 좀 약간 좀, 좀 눈이 너무 큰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미니소는 정품이 많으니, 정품이니까 샀긴 했는데 이렇게 미니소. 좀 웃기게 생기긴 했다. 타오바오의 깡 끝났어요.